자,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장 마감 후에 관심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닥 지수 차트고요. 어, 오늘 마이너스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뭐 지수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죠? 음, 하지만 그동안 좀 가파르게 올랐으니 어, 좀 횡보하거나 조정이 올 때가 되긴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랑 자주 언급드렸었던 유라테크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시세가 한번 크게 나왔고 여기 눌리는 와중에 제가 한번 언급을 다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중장기로 먹을 자리가 크기 때문에 조정이 많이 와서 다시 한번 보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장중에 상한가를 갔다가 이십칠 퍼센트 마감하는 모습, 음, 매매하신 분들 계시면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 아마 내일, 어, 정상적인 주가 흐름이라면 여기 고점대 라인을 매물을 소화하러 가겠죠. 자, 그러면, 어, 충분히 중장기 수익 매도가까지 터치를 하는 모습입니다. 거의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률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여기 팔천 원 라인대 횡보할 때부터, 어, 공부를 했었죠. 그리고 다음 종목 에스트래픽, 어, 이 종목은 여기 박스권일 때 수익 매도가로, 어, 언급했었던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가 나가면서 굉장히 큰 시세를, 어, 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과거에 한번 점상과, 어, 장대 음봉으로 매물 소화를 한 흔적이 있죠. 음, 아마 이번에는, 어, 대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였고, 음, 매매하신 분들 계시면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 혹시나 매매를 하셨다면 정말 폭발적인 대시세를 노리시는 게 아니라면 아마 내일 정도면, 어, 적당히 익절할 자리가 충분히 나올 것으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매매하신 분들 계시면 수익 축하드려요. 자, 그리고 지겹게, 지겹게 언급만 드렸었던 교육주들이 오늘 조금 움직였습니다. 정말. 음. 자, 이것도 뭐 말도 안 되는 뉴스이긴 한데 뭐 어쨌든 테마주라는 건 원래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는 뉴스를 잘 참고를 하지가 않아요. 어, 차트에서, 어, 돈이 많이 들어간 종목들만, 어, 분간을 해서 보는 편입니다. 메가엠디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종가는 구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여전히 추세는 좋지가 않아요. 하지만 타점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구 퍼센트가 올랐지만 전혀 부담스럽진 않은 자리고, 굉장히 매집이 잘 된 종목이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관심 종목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서 교육주는 총 세 가지를 언급드렸죠. 아이스크림에듀, 이 종목 또한 먹을 자리도 크고 매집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음. 이 친구는 굉장히 꾸준하게, 어, 여기 오천팔백 원 라인대, 그러니까 육천 원 아래를 지금 저항대로 굉장히, 어, 피뢰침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매집을 굉장히 성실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오늘 이 친구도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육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음, 이 친구 역시 뭐 여전히 추세는 좋지가 않아요. 교육주들 모두, 어, 조정받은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모두 타점이 매력적이라는 거, 어, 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교육주 마지막 종목은 YBM넷. 이 종목도 뭐 거의 시세가 대바닥 부근이고, 음, 여기 제 관점에서는요, 여기 구천 원 라인대까지도 충분히, 어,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종목이고, 어, 매집도 타점도 모두 합격인 자리입니다. 제가 봤을 때 세 종목 중에 제일 흐름이 괜찮은 건 와이비엠넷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오늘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칠 퍼센트 마감하는 모습. 세 종목 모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교육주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상한가 간 종목을 건드리지 않느냐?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한테 능숙한 건 애니능률 요런 거 있겠죠, 그죠? 근데 요런 거는 건드리면 좀 아, 안 되는 이유가 시세가 너무 크게 터지고 나서 이렇게 깨진 종목이죠. 시세가 보통 세 배만 나와도 제가 항상 설거지를 조심하자라고 하는데, 이 친구는 삼천 원에서 삼만 원을 갔던 주식입니다. 템버거가 나왔던 종목이라 시간도 훨씬 길게, 음, 흘러야 되고, 어, 여기 시세를 폭발시켰던 거래량보다도, 어, 훨씬 더 압도적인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어, 좋은 흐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면은 이런 종목은 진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도 어떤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이렇게 템버거 이상 나온 종목들은 절대 매매하시는 게 아니에요. 몇 년이 지나고 나서 다시 세력주로 꿈틀꿈틀 할 때, 어, 그럴 때 건드려도 늦지 않는다는 거, 이거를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휴맥스, 이 친구도 굉장히 많이 언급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 사실 지금 신규 진입으로 접근하기에는 저항대 부근이라서 살짝 부담스러운 것도 있지만, 어, 추세가 워낙 이쁘기 때문에 돌파 매매를 시도해 볼 수도 있는 자리다. 요렇게, 어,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장중에, 어, 오 점 칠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삼 점 사 퍼센트 마감. 이 종목을 꾸준히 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당연히 세력주니까 말씀을 드린 거고, 어, 과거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듯이 휴맥스 홀딩스가 지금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또한 오늘 시간외에서도 큰 폭으로 좀 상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항상 후발주자, 어, 휴맥스는 아직 시세 분출이 하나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매집도 잘 되고, 어, 자회사로 엮여 있는 이 친구를, 어, 공략해보자, 이런 관점에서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어, 종목들 한번 또 뽑아내 볼게요. 아이비김영, 이 친구도 교육주에 속하고 있죠. 어, 이 친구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 친구도 종목이 괜찮아 보여요. 교육주로서. 오늘 굉장히 크게 갔다 왔네요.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십칠 퍼센트 마감. 예, 과거에 수급이 붙었던 자리, 개인들 물렸던 자리죠. 어, 여기 매물을 한번 소화해주는 모습입니다. 이 친구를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십사 퍼센트면 오늘, 어, 상당히 센 종목 중에 하나인데, 어, 매집도 굉장히 괜찮게 돼 있다고 판단이 돼서 한번 어떤 종목이 대장주를 하는지 그거를 살펴보는 것도, 어, 좋은 매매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은 유엔젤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여러분들이랑 여기 삼천 원, 사천 원대에서 공부를 했다가 시세가 좀 폭발적으로 나와서 더 이상 언급을 안 드렸는데, 어, 다시 한번 살펴볼 자리가 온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어떻게 공략을 하면 좋으냐? 어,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로 굉장히 오랜 기간 매집이 된 친구예요. 어, 그러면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최고 시세가 나왔습니다. 사실은 이러면, 어, 건드리지 않는 게 정석입니다. 왜냐하면 역대 최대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어쨌든 신고가가 나왔기 때문이죠. 어, 하지만 이제 시간이 흘렀고 지금 충분히, 어, 이월 달에 그랬으니까 벌써 사 개월 정도 거래량 없이 흘렀고 오늘 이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십일 퍼센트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럼 이 공, 이 종목을 왜 공략을 하느냐? 시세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자, 여러분들이 이 박스권에서 매집을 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럼 평단가가 정말 어림잡아서 이 중간인 한 사천오백 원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이 친구들 세력들이 이 수십억, 수백억이 되는 이 물량들을 정리를 하려면 최소한 시세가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 어, 그 정도까지는 띄워서 정리를 시키기 시작해야, 어, 안정적으로 물량이 정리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고작 고점을 칠천육백 원 하루, 어, 하루를 찍고 다시 이렇게 쏟아졌다. 그리고 다시 알 수 없는 거래량이 붙었다. 요런 걸 봤을 때, 어, 이 시세로 세력이 아직 나가지 않았다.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시간이 더 흘러봐야 알겠지만, 어, 현재까지의 흐름은 그렇다는 거고, 어, 시세가 충분히 나오지 않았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오늘 어쨌든 시세가 나오긴 했으니까, 어, 시간이 흘러서 좀 조정을 받을 때, 어, 그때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자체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하이스틸, 어, 너무 많이 언급드렸죠. 오늘, 어, 장중에 사 퍼센트 상승했다가, 어, 종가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빠지면 여러분들한텐 기회죠. 음, 이렇게 박스 매매하라고 언급드렸었죠. 음, 여러분들은 이 종목이 사천 원대에 도착을 해서 옆으로 좀 횡보한다. 어, 요러면 스윙 매도, 어, 스윙 매매하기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 될 수가 있겠죠. 음, 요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이 친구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세가 안 터진 종목들은 저런 식으로 공략을 하면, 어, 굉장히 좋으니까, 어, 하락했다고 안 보는 게 아니라 하락하면, 어, 하락했을 때 좋은 종목을, 어, 더 체크를 해두시면 좋아요. 자, 알티캐스트, 어, 이 친구도 많이 언급드렸는데 종목은 좋습니다. 여기 상한가 나올 때 체크를 했었고, 제가 두 가지 경우의 수로 나눠서 얘기했죠. 이 상한가 봉이 절반 정도 반납했을 때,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 상한가 봉을 다 반납했을 때, 어, 요렇게 분할 매수를 해서 스윙 관점으로 가져가시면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 라인에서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어, 스윙으로 투자, 투자해서 시간 투자하기, 어, 적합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일 차 매도는 여기 첫 번째 저항대 이천백사십 원까지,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중장기로는 더 크게 갈 수 있겠죠. 음, 스윙 관점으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사조씨푸드입니다. 어, 이 종목이 뭐 큰 이슈가 있어서 언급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어, 며칠 전에 구독자분 한 분이 사조씨푸드 언급을 자꾸 드려가지고 주셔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어, 지금 요 박스 라인에서 아직도 그냥 무탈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최근에 오염수 테마가 들썩거리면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 했는데 어, 아쉽게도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수급이 조금 붙긴 했어요. 장중에 십이 퍼센트까지 한번 찔러주고, 여기는 장중에 칠 퍼센트까지 찔러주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굉장히 오랜 기간 이 라인에서 벗어나질 않고 횡보해가지고 지금 이평선이 전부 수렴됐습니다. 장기 이평선, 일반 이평선 모두 수렴돼가지고 과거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시세를 한번 기다려볼 자리인 건 맞, 맞는 것 같아요. 음, 종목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일 차적으로는, 어, 스윙 매도를 여기 육천이십 원 정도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중장기로 가져갔을 땐, 어, 먹을 자리 훨씬 더 크고 지금 굉장히 타점이, 어, 보수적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그렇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요, 종목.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